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소액원으로 바꿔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d lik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소액원 이라는 표현으로 small bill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인트 단어 소액원을 영어로 small bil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즉 소액원, 작은 금액의 지폐 또는 작은 금액의 돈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금액의 지폐가 필요할 때 소액원으로 바꿔달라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I'd like 하면 나는 뭐뭐를 원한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d like small bill, 소액원으로 바꿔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죠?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o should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물어보다 라는 표현으로 I ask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ask 하면 물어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o, 누구에게, should, 해야 합니까? I ask, 내가 물어봐야 합니까? 그래서 궁금한 것이 있을 때 또는 여행 중에 모르는 것이 있을 때 누구에게 물어봐야 할지 그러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Who should I ask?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출구가 어느 쪽이죠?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which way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출구 라는 표현으로 is the exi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어느 쪽이라는 표현으로 영어로는 which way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exit 하면 출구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출구가 어느 쪽인지 물어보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Which way is the exit? 출구가 어느 쪽이죠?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지하철역까지 먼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how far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지하철역이라는 표현으로 is it to the subway statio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how far 하면 얼마나 먼가요? Is it, 이때 it 하면 거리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to the subway station 하면 지하철역까지, 이때 subway station 하면 지하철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ow far is it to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까지 먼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기가 어디입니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where ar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간단하게 we 라는 표현을 덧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직역을 하면 where 어디에, are we 우리가 지금 있나요? 즉 내가 있는 장소가 어디인지 모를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where are we? 여기가 어디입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볼펜 좀 빌릴 수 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may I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볼펜을 빌리다 라는 표현으로 영어로는 borrow a ballpoint pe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인트 단어 borrow 하면 뭔가를 빌리다 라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볼펜을 영어로는 ballpoint pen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가 어딘가에서 필기도구가 금방 필요할 때 또는 볼펜을 필요로 할 때 쓸 수 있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May I borrow a ballpoint pen? 볼펜 좀 빌릴 수 있어요? 이때 맨 앞에 있는 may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향수 좀 볼 수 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I'd lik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향수를 보길 원한다. 그래서 to see some perfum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인트 단어 향수를 영어로는 perfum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I'd like to 동사 원형하면 나는 뭐뭐 하기를 원한다. 즉 나는 향수를 보기 원한다. 그래서 향수를 구입하고 싶을 때 상점에 들어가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d like to see some perfume. 향수 좀 볼 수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다른 것은 없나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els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o you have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포인트 단어 다른 것, what else 하면 다른 무엇 이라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것 말고 다른 상품 좀 보여달라. 그런 의미에서 what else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what else do you have? 이때 do you have 하면 당신은 뭔가를 가지고 있나요? 그래서 다른 것은 없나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건 무슨 브랜드인가요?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what brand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is thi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무슨 브랜드, what brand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Is this, 이것은. 그래서 상점에서 이 상품이 무슨 브랜드인지 궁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What brand is this? 이건 무슨 브랜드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이걸로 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d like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to buy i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I'd like to 동사 원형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표현인데요. 뭐뭐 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buy it, 그것을 사기를 원한다. 이때 buy, 뭔가를 구입하다, 사다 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주세요. 이걸로 사겠어요. 라는 표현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I'd like to buy it. 이걸로 주세요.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소액원으로 바꿔주세요. I'd like small bill. I'd like small bill. I'd like small bill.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죠? Who should I ask? Who should I ask? Who should I ask? 출구가 어느 쪽이죠? Which way is the exit? Which way is the exit? Which way is the exit? 지하철역까지 먼가요? How far is it to the subway station? How far is it to the subway station? How far is it to the subway station? 여기가 어디입니까? Where are we? Where are we? Where are we? 볼펜 좀 빌릴 수 있어요? May I borrow a ballpoint pen? May I borrow a ballpoint pen? May I borrow a ballpoint pen? 향수 좀 볼 수 있어요? I'd like to see some perfume. I'd like to see some perfume. I'd like to see some perfume.
다른 것은 없나요? What else do you have? What else do you have? What else do you have? 이건 무슨 브랜드인가요? What brand is this? What brand is this? What brand is this? 이걸로 주세요. I'd like to buy it. I'd like to buy it. I'd like to buy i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